사회적 경제 조직을 서로 연계하고 지역 공동체의 중추적인 지원 역할을 해줄 양주시 사회적 경제지원센터가 양주 옥정지구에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양주시가 사회기반 원년의 해로 선포한 것에 발맞춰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유치에 성공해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
옥정지구 십육 단지 내에 위치한 센터는 경기도가 공모한 복합지원 공간 조성 사업에 선정된 결과물로 앞으로 체계적인 시스템과 유기적인 네트워크를 조성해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협동조합 등의 성공적인 정착과 성장, 일자리 창출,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이끌 중심적 역할을 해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개소식을 축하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았고 관내 예비 사회적 기업 율하모니의 감미롭고 아름다운 선율과 함께 효녀 가수 현숙의 신나고 흥겨운 트로트 무대는 개소식 현장의 분위기를 더 뜨겁게 달궜습니다. 현판식이 거행되자 많은 사람들의 축하와 격려 속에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는 공식적인 첫걸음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센터 내에는 다양한 복합시설들이 갖춰져 있어 시민들은 교육을 받고 정책 지원 등 실질적인 도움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는 앞으로 지역사회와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경기 북부 사회적 경제의 구심점이 될 텐데요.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의 희망찬 첫걸음을 위해 시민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